안녕하세요. 입시는 이쌤 영어 강사 김수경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도 2학기 제 영어 내신 대비 커리큘럼과 그리고 컨텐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제 내신 대비에 대한 소개에 앞서 제 두 명의 수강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전 학원에서 중학교 때부터 시험 범위 지문을 하루 종일 외우고 통째로 암기를 했던 학생이었어요. 당연히 암기를 했다 보니까 시험 문제에서 조금만 단어 정도만 변형이 돼도 오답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고등 영어는 변형 포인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통 암기를 했다라는 것 자체에 영어 시간에 너무 불필요한 시간을 많이 허비했다라고 학생에게 이야기를 했고요. 따라서 고득점이기보다는 3등급에서 4등급 정도의 등급이 항상 머물러 있었는데 저의 내신 대비 커리큘럼을 잘 따라온 결과 한 달 만에 2등급으로 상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학생인데요. 이 학생도 굉장히 성실한 학생이었고 이전 학원에서 암기보다는 문제도 굉장히 많이 풀었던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왜 성적이 나오지 않았는지 학생과 상담을 통해서 학생이 뭔가 지문에 대해서 시험 범위에 대해서 정리가 잘 안 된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영어에 대해서 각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고 이는 자신감 부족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시험장에서 맞출 수 있는 문장도 긴장으로 인해서 오답을 굉장히 빈번하게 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학생도 이제 불안정한 2등급에서 3등급 정도의 등급이 나왔었는데 저와 이제 조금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공부를 한 이후에 현재까지도 꾸준히 1등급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험이라는 거는 변형 포인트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서술형, 또 새로운 단어들, 모르는 단어들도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시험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질 수 있어요. 따라서 내신 영어라는 것은 단순히 암기를 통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문제를 많이 푼다고만 해서도 승부를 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저는 이 시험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의 전략적으로 대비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 내신 대비 흐름에 대해서 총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분석입니다. 학교마다 출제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고 그리고 최근에 난이도와 변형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저는 매 시험마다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학생들과 함께 시험지 분석을 굉장히 꼼꼼하게 하는 편인데요. 이 분석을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표현이라던가 그리고 출제되는 단어 같은 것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보이는 패턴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패턴을 읽어내어서 저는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이제 보내주는 필기 자료를 모두 기반을 해서 학교별로 필수적인 부분들을 강조를 하면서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수업 자료에는 모든 필기가 녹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학교의 스타일이 녹아 들어갈 수 있도록 자료를 직접 제작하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산고등학교의 1학기 출제 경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2학년뿐만 아니라 1학년에서도 지문의 변형이 매우 높은 편이었습니다. 소재는 같지만 그 안에 있는 지문에서 활용되는 표현이라던가 단어 같은 것들이 모두 변형이 되거나 아니면 원래 본문에는 없었던 새로운 문장이 추가됨으로써 학생들이 새롭게 문장을 읽어야 되는 문제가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지문 변형을 대비해서 학생들은 각 지문에 대해서 글의 중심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paraphrasing을 하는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나 그리고 지문에서도 새로운 단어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유의어 암기가 필수적으로 진행되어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서술형에 있어서는요, 제목, 요지, 요약 등 짧은 문장을 영작하는 영작의 기본기를 묻는 문제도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1학년, 2학년 둘 다 마찬가지로 빈칸형 단답형 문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단어를 주고 이 단어에 대해서 알맞게 품사를 변형시키는, 어형을 변화시키는 문법 문제로 매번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이런 어형 변화와 문법의 기본기를 묻는 문제가 매번 출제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로는 훈련 부분인데요. 당일에 제가 이제 정규 수업에서 진도를 나가고 나면 학생들은 클리닉 시간을 통해서 복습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영어 시험 범위가 많게는 30지문에서 40지문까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당일 학습한 내용은 당일에 완벽하게 복습을 해주셔야 시험 기간 안에 어느 정도 이 지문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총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문제풀이의 속도와 정확도, 그리고 재발 오답을 동시에 잡기 위해서 지문에 대한 유형별 문제풀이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조금 더 섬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체 본문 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놓친 부분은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규 수업만 딱 듣고 집에 가서 이제 스스로 복습해야 되는 구조이다 보면은 학습 습관이 잘 잡혀있지 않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다 잊어버리게 돼요. 따라서 이 클리닉 시간에 당일 학습했던 내용뿐만 아니라 누적의 복습을 통해서 시험 직전의 불안도를 감소시켜줄 수 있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단계로는 실전 단계인데요. 한 달가량 내신 대비를 거치고 나면 학생들이 전체 지문에 대한 실전 모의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총 세 가지의 유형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런 실전 모의고사 이후에는 학생 개별적으로 부족한 부분, 그리고 점수대별로 이제 꼭 챙겨야 되는 그러한 유형들을 제가 개별적으로 추가 워크북이나 그리고 문제를 제공하여 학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파트에서는 제 내신 대비 컨텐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교재입니다. 총 4권의 교재를 구성하여 학생들에게 내신 대비 프로그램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학교별 예상 단어집입니다. 이 내신이야말로 시험에서 단어 변형, 영어는 이 단어를 얼마나 어렵게 그리고 익숙하지 않는 단어를 변형시켜서 출제를 하느냐, 요 포인트도 굉장히 시험 성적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유의어뿐만 아니라 선지에서 빈번하게 출제되고 있는 숙어나 영어 표현들 같은 것들도 정리하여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별 출제 예상 문제집, 그리고 서술형 예상 문제집, 어느 정도 한두 문제 정도는 중요 문장을 암기를 해서 이제 또 써 내려갈 수 있는 문제들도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중하위권 학생들을 위해서 중요한 리스트들을 정리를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출제 분석지까지 직접 제작해서 시험 직전까지 지문 구조나 그리고 이 지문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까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클리닉 시간에 진행하는 복습 테스트의 구성인데요. 중요 어휘에 빈칸이 뚫려 있기 때문에 어휘도 어느 정도 잡아가면서 그리고 출제될 법한 어법 포인트를 선택하고 학생들이 단순히 선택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구두 테스트와 그리고 수기를 통해서 이 어법에 대한 설명하는 거 그때그때 테스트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중요 문장 영작을 이 지문에 대해서는 어떤 포인트에 있어서 영작이 출제될 수 있을지 하나의 시험지만으로도 학생들이 전체적인 글의 흐름과 그리고 출제 포인트를 잡아갈 수 있도록 구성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자체 인강 채널을 활용하여 수업 복습 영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지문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상태로 문제를 풀게 되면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따라서 제가 학생들 개별적으로 판단을 하면서 조금 더 복습, 수업 영상을 복습했으면 좋겠는 학생들에게 추가적인 영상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학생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촬영하여 추가적인 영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내신 대비 과정이 굉장히 쉽지는 않죠. 힘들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시험이 끝나고 나면은 내신 대비 은근 재밌었어요. 좀 빡세긴 한데 재밌었어요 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줍니다. 따라서 이 과정은 굉장히 즐겁게 하되 이 내신 점수만을 제가 확실하게 얻어갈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것이 제가 학생들을 책임지는 방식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고의 강의와 그리고 섬세한 관리를 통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점수를 얻어갈 수 있도록 완벽한 수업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